안녕하세요, 포모스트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데임 팔 탄 착용 리뷰에 이은 분해 후 스펙 리뷰입니다. 분해는 이미 다 해놨고요. 데임 팔 탄 세로 분해 단면 모습인데 전장 바운스 프로 midsole이 사용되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언박싱 보여드릴 때 이 퍼플색은 바운스 프로, 그리고 이 노란색은 다른 midsole이 사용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신어보니까 midsole이 그렇게 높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이 케이지 부분이 다른 midsole인가 보다 했는데 분해를 해서 보니까 모두 바운스 프로 소재로 사용이 된 거고 색상만 다르게 칠했는데 얼핏 보면 속아 넘을 정도로 색상을 잘 칠해놨습니다. 아치 부분에 두껍게 검정색 토션이 보이는데 아치 쪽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저번에 도니슈 원 분해 리뷰 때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약간 X자 모양이지만 이 끝은 짧은 이런 식으로 토션이 들어가 있고요. 양쪽을 합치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 앞축으로는 이렇게 기다랗게 나와 있어서 앞축 쿠션은 조금 방해가 되고 뒤축은 거의 방해가 안 되기 때문에 뒤축 쿠션이 좋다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신발 뒤축의 높이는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. 앞축의 높이는 십육 밀리미터 정도로 구 밀리미터의 오프셋을 가지고 있고 인솔은 사 밀리미터의 얇은 인솔이 사용되었습니다. 신발 안쪽 실제 길이는 이십칠 점 팔 센티미터로 이백칠십오 사이즈 치고는 길이감은 살짝 길게 나온 편입니다. 어, 뒤쪽에는 힐 패딩, 그리고 이렇게 얇은 패딩 하나가 더 위쪽에 달려 있고 이 공간이 많이 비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힐 슬립이 약간 느껴졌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거고요. 그러나 복숭아뼈 쪽에는 이렇게 두툼한 패딩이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. 어, 혀 부분에는 적당히 두툼한 스폰지 한 겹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메쉬 소재가 사용된 거고요. 어퍼는 얇은 스폰지 한 겹의 내피와 그리고 두툼한 엔지니어드 메쉬 한 겹, 이렇게 외피로 되어 있습니다. outsole 앞축의 넓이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뒤축은 십 센티미터로 앞, 뒤 모두 넓은 outsole 면적을 가지고 있어서 신었을 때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. 제가 반대쪽은 조금 더 분해를 해봤는데요. 바운스 프로의 단면 모습이고요. 유연함도 가지고 있고 잘 눌리고 잘 튕겨주는 바운스한 맛이 느껴지고요. 제가 이 midsole 가지고도 지난번 노바블라스트처럼 구슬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음, 잠깐 보시겠습니다.
어, 아식스의 블라스트 폼보다는 반발력에서 조금 떨어지지만 충분히 바운스한 맛을 느낄 수 있는 midsole이었고요. 어, 요즘 농구화 추세에 맞게 midsole이 낮으면서도 충격 흡수와 반발력이 좋은 midsole 소재를 내놓기 위한 아디다스의 고민과 결과가 느껴지는데, 역시나 이 과도한 토션의 사용은 사용자들에게는 호보다는 조금 더 불호 쪽으로 느껴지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줄이고 하든 파이브 인솔처럼 단단하지만 어, 바운스 폼이 들어간 그런 인솔이 들어간다면 충분히 바운스 프로는 제 역량을 발휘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 바운스 프로 midsole이 어디까지 사용될지는 모르겠지만 러닝화, 일상화에도 두루두루 사용된다면 충분히 좋은 성적 그리고 반응을 이끌어내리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 데임 팔 탄 가지고 또 언박싱부터 착용 리뷰, 분해 리뷰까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. 이번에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